비증을 우리 한번 봤어요. 한번 쓱 한번 볼게요. 왜냐하면 지금 그 풍습 지비통, 이 절기, 이렇게 비증 때문에 오는 통증을 잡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해동피 있잖아요. 엄나무. 엄나무는 뭐 때 쓴다고요? 간단히 설명하면 통증 잡는 약이에요.
엄나무 나무도 해서 안 나죠.
이게 비증이 뭔가 다시 한번 우리가 받는 거지만 쭉 한번 보고, 아, 이럴 때 증상에, 아, 우리 이 뒤뜰에 있는 엄나무를 좀 먹는구나. 뭐 우리가 엄나무 공부하려고 하는데,
아, 엄나무가 통증이 돼서.
이렇게 엄나무가 왜 이렇게 우리 주변에 집에 한 나무씩 있을까?
엄나무 꽈리가.
이게 엄나무인데 해동피인데 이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뭐라고 되어 있어요? 그 풍습, 풍습을 없애주는 약인데 그 중에 그 풍습시켜서 멈춰줘. 지 비통을 멈춰줘. 이렇게 비증 때문에 오는 통증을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나무는 뭐에 썼다? 우리가 시골에서 일 많이 하고 몸이 부어서 절저거리고 아프고, 그렇게 고기 잡아먹을 때 저놈 넣으면 통증도 잡고 그 말이에요. 아까 이제 염소를 구운다 그러면 염소에다 뭐 넣으면 좋을까요? 사람에 따라 다르겠죠. 그게 이거 권해 사람들이 알아. 기본적으로 여자 약이다 뭐 이사 왔다 그러면 사무딱 넣어서 해드릴게라 본다니까?
우리도 엄나무 넣었어요.
그지라? 그렇게 만약에 시골 사람이 엄나무를 먹는다고 하면 이거 비증은 자주가 없을 겁니다. 여기 보면 이 해독비만 이 자료가 올라가 있나? 나중에 이 자료를 올려드릴 거니까 이렇게 막 메모한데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이제 그냥 쭉 좀 보시게. 근데 우리 또 주석 선생님이 안 오시다 하니까 그 사이에 가볍게 한번 보실게요. 비증이란 말이야. 자, 비가 뭐냐? 비가. 비는 뭐라고 돼 있어요? 막혀서 통하지 않는다. 안 통하면 아파. 안 통하면. 자, 배가 아프다는 거예요. 배가 왜 아파? 깐깐히 체가 아프다는 거예요. 기가 통하지 않고 막혀 있으면 아파. 그래서 기 이야기를 할 때 통즉 통이요 부통즉 통이라 이것이. 그 말이 그 말이네. 말이 그럴싸해. <laughs> 이게 통할 통자예요. 그죠? 통한 즉, 이게 법규자인데, 직자, 이 직자 이렇게도 씁니다. 근데 이렇게 뭐 그냥 쓰더라고요. 한자로 쓴 사람들이 이게 무슨 뜻이야? 통즉 불통이요. 아프지 않고 불통즉 통하지 않은 즉 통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단순한 이치인데 기가 통하면 통증이 없고 그 말이에요. 기가 불통즉 통하지 않은 즉 통증이다. 쉽게 우리 일상에서 뭉쳤어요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뭐가 뭉쳤어요? 기가 뭉쳐 있어요 그 말이에요. 물론 근골격계 쪽에서 공부한 사람들은 뭐 그런 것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하지. 어깨가 아프면 왜 아프다고 이야기해요? 현대의학에서는 이렇게 우리가 힘을 강하게 쓰면 젖산이 생긴다는 거예요. 젖산이 어디에 생겨요? 근육 조직 내에 생긴다. 그것이 젖산이 쌓여서 이걸 피로물질이라고 해요. 이게 쌓이면 통증이 있어요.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물론. 근데 이제 한의학은 이 기를 기반으로 설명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이 기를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막혀서 통하지 않는다는 거죠. 뭐가 막혔을까? 혈이 막혔을까? 뭐가 막혔을까? 기가 막혀서 그 말이에요. 기가 막혀서. 혈이 막힌 걸 되게 뭐라고 말하던가요? 되게 일상적으로는 어혈이 쌓였어 이렇게 말하는데 어혈이 쌓이진 않습니다. 쌓이진 않아요. 물론 우리가 타박상, 어디 충격이나 이런 데 이랬을 때는 그거가 피가 뭉쳐있죠. 근데 그걸 뽑아내버리면 가장 빨라요. 삐었거나 이랬을 때. 그래서 사기가 신체의 내장을 경락을 막아서 생기는 병적. 기의 이야기. 기 중에 어떻다고요? 사기, 나쁜 기운이 막혀서 그 말이에요. 이제 이거를 사기를 저항하려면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정기를, 바른 기를 사기에 대항하는 것. 그걸 보고 우리가 뭐라고 하겠어요? 이걸 보고 면역력이라 하지 않겠습니까? 사기에 대응하는 내 안에 정기의 힘, 이것을 기르는 걸 우리가 면역력을 길렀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그거하고 유사한 말이긴 한데 일치하지는 않죠. 자연치유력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뇌과학을 한 사람들은 뇌 쪽에서 자연치유력을 회복하는 걸 설명을 해요. 뇌에서. 그러잖아요. 막 이제 후두 쪽에서는 그 시력을 담당하고, 뭐 전두엽에서는 뭐 사고를 담당하고, 뭐 이런 등등. 소뇌는 동작에는 운동신경을 발달하고, 나는 이게 소뇌가 발달하지 않았나 봐. 운동신경이 없지, 그러니까. 뭐 감정 조절을 어떻게 해요? 뭐 이런 것 등등이에요. 근데 이제 아내가 저 뒤에서 뭐 언어는 변연계에서 하고, 뭐 또 사이뇌가 있다는 거예요. 가운데가. 양쪽으로 뇌가 이거 있잖아. 그러면 중간에 사이에서 좌우가 기능이 달라요. 뇌가. 아세요, 그거? 풍을 맞으면 이게 교차해서 전달된다니까, 신경이. 그러니까 오른쪽 뇌가 이상이 있으면은 왼쪽이 문제가 와. 네. 왼쪽이 뇌가 문제가 있으면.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오른쪽에서 왼쪽만 통제하는 게 아니잖아. 오른쪽도 돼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것이 오른쪽에서 명령한 걸 그걸 전달하는 사인회라고 해서 가운데서 연락병이 또 있는 거예요. 뇌가 희한하다니까. 근데 한쪽이 푹 터져갖고 뭐가 좀 잘못해도 희한한 게 말이에요. 요것을 회복해갖고 다른 쪽에서 그 기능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이 치유를 회복력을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제 다 다르단 말이에요. 또 신경 쪽에서 한 사람들이 아, 신경이 이렇게 해서 뭐 면역이 이루어져요. 또 뭐죠? 우리가 자율신경계 조율증에 의해서 막 등등 설명들 해요. 자연치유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기를 어떻게 조율하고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 이걸 몸에서 회복하는 힘들이 기르는 거예요. 자율신경 쪽에서 뭐가 항진이 됐을 때 부교감신경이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 항진이 돼서 이것을 몸을 회복시키는 기전이에요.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근데 한의학에서는 어찌 됐든지 그런 것조차도 이게 부교감신경이 잘 활동하는 걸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한의학에서는 이게 정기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자연치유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설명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항상 교감신경이 항진되어 있으면 이것이 너무 항진이 돼서, 물론 교감신경은 우리 몸을 움직이는데 필요하죠. 그렇잖아요. 낮에 우리가 주어진 책임을 성과를 달성해야 하고 남하고 관계 형성을 하는 데 있어서 교감신경이 당연히 필요한데 너무 과하게 교감신경이 항진돼 있어서 문제가 오는 거잖아요. 과하게. 이거를 가끔은 부교감신경이 이거를 제어를 해줘야 되는데 부교감을 신경을 이렇게 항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시골로 와야 된다니까, 시골로. 그리고 제가 이제 교육 받은 것이 농업치유 지금 그거 받고 있다, 이거 치유농업. 왜 그러고 있어요? 요새는 백색소음이라는 얘기 들어봤습니까? 백색소음? 막 화이트 노이즈 해가지고 자연의 소리를 말해요. 뭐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 막 그런 거. 근데요, 자연의 소리도요, 내 마음이 편해야 꽃이 여름에 산중에 가보십시오.
그래야 많이
얼마나 시끄러운가. 풀벌레 소리가 아주 그냥 와글와글 와글와글 해요. 내 마음이 불편하면 그것도 소음으로 들릴 수가 있어. 상황 따라 다르긴 하나 대체적으로 그거를 자연의 소리를 우리가 부교감 신경이 항진될 수 있는 외부적인 조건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요즘에는 그거를 인위적으로 만들어줘요. 공부하는 독서실에도요, 약간의 소음을 이렇게 흘려줘요. 스피커.
안 돼.
조용하게 안 놔둔다니까. 오래 집중 못하니까.
잠으로.
네.
잠으로.
그래서 적당한 이렇게 소음을 이렇게 넣어주는 소리. 그걸 백색 소음이라 해요.
요새 밭에도 그렇게 꼽아놔요. 뭔 소리가, 짐승이 하는 소리가 나게.
아, 그래요.
밭에도. 예.
가도 않을 것 같아. 우리 옆에 뒷집 어르신이 여기 이제 그 미랑생이 집터 있잖아요. 그쪽에다 조금 밭에다 뭐 심으시면서 처음에는 섬찟했다니까. 내가 다 대박이셨어요. 팽나무를 딱 지나가면 뭐 사람이 서 있는데 보니까는 마네킹을 다 세워놓으셨는데, 다.
맞아.
어휴, 섬찟했어요. 근데 치우셨어요.
예.
그래서 치우셨어. 얼마 전까지 있었어, 그것이. 다 안 오는 것 같은데. 그리고 쫙 뒤에 밭에를 보면요. 이거 태양광을 해가지고 반짝반짝해. 아예 밤에 보름이가 산책가자 거리가는데 불이 반짝반짝 찝하더만.
음.
낮에 가서 보니까 그거더만, 경광등 같이 그거더만.
예.
아, 이거 멧돼지만 놓고 갔어, 바로 옆에.
그래요?
아, 이거 멧돼지 우습게 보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하죠.
음.
이렇게 해서 뭐가 막히고 이런 것을 주는 데는 우리가 한마디로 정의하면 모든 말이 복잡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완이요. 이완, 릴렉스. 릴렉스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이 험난한 세상을 살려줘요. 시골에 오면 진짜 그것이 다 꿈은 이루어질 줄 알았어. 나는 자연이다. 웃긴 소리야. 나는 자연인들은 그 비겁한 놈들이 다 해. 우리는 그런 자연이 되면 안 돼. 도망자가 돼서는 안 돼. 우리는 우리 의도적으로 왔어, 시골에 와갖고, 아, 이제 시골에서는 조용히 살 수 있는 게 비해 왔는데 안 그래. 시골에 다 안 그래. 조용히 못 산다니까. 조용히 못 살아요. 오히려 노출이 돼가지고 시골은 복잡하고만 또 다른 그게 있구만. 시골에 와서 보니까 이제 감내해야 일찍 되는 거야. 이제 빼도 박도 못해. 이제 같이 어울려 살아야 해.
음.
근데 이제 보면 특히 어떤 기운이냐, 육기라고 해요. 풍, 한, 서, 습, 조, 화, 육기라 여섯 가지 기운을 말해요. 바람, 풍, 한, 추위, 습, 습도야 이거. 습, 더위, 서, 습, 건조한 거. 요즘은 건조하죠. 화, 뜨거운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 여섯 가지 기운을 느낀 걸 감기라고 하는데 이런 거다. 이게 기운들이 느끼는 거. 그러니까 이제 기가 여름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고 해요. 개를 우습게 보면 사람보다 더 짱짱하더만 얘들은. 요새 인간들이 여름에 1년 내내 감기 때문에 죽어요.
딱 뜯으면 이 사기가 아니라 딱 뜯은 것도 못 견디 상황이. 그게요, 지혜가 뭔지 아세요? 겨울을 너무 따뜻하게 지내면 안 돼요. 겨울은 겨울답게 약간 쌀쌀하게 옷 두껍게 입고 딱 그걸. 그러니까 여기 생활하다가 저는 광주 가면 답답해 죽겠다니까. 잠이 안 와본다니까. 그 언제 하면 덥고 안 돼요. 여름은 또 여름답게 보내요. 그래야 사계절을 보내는 거예요. 여름은 땀 좀 흘리고 덥고 피부 좀 태우고 햇빛도 좀 보고. 웜의 햇빛을 얼마나 차단을 시켜버리지. 농부도 지켜다니잖아, 김동건.
나한테 자꾸 손가락질 하지 말라니까. <laughs>
그러다 보니 요새는 비타민 D를 사서 먹어, 사서. 공짜로 먹는 거 공짜로. 하루에 햇빛 30분씩 먹으면 되거든요.
안 걸려. 너무
이런 기운들이 어때요?
음,
우리가 말하는 감기는 어디로 간 거야? 이 기운들이 폐로 가버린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예.
뭐 피부로 들어도 코로 들어도 입으로 들어도 뭐 등으로 들어든 간에 나중에 이 나쁜 기운을 폐를 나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감기라고 해요. 이런 것은 뭐예요? 여기에요. 삭신으로 버린 거예요. 삭신.
삭신.
밑에 보면 뼈와 뼈 마디. 이런 데로 오는 거예요. 이것을 비증이라 한다. 비증. 그러니까 이 말은 뭔 말이에요? 좀 이따 공부할 우리가 해동피, 엄나무는 어떨 때 먹는다? 관절 아프고 무겁고 이랬을 때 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래 먹는다. 그러니까 시골 사람이 염소를 먹는다 그러면 뭘 넣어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엄나무 같은 거 넣는 거예요.
엄나무가 필요.
예. 그 사람이 입맛이 없어서 기운을 못 차린다. 염소만 구해서 고단백을 주면 소화 시키겠어, 못 시키겠어? 안 되겠잖아. 그럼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걸 넣어서 해줘야지. 기왕이면. 아니면 사물탕은 다 한다니까.
생각나는 뭘
주로 이렇게 염소 해주는 사람이 여자들이요. 남자가 얼마나 먹어요? 그 돈 있으면 술집 그 마당 갖다 줘야지. 아, 노래방 도움이 줘야 되잖아. 돈. 그리고 염소 살 돈 없어, 남자들. 여자들 먹는데. 그러니까 대부분 사물탕을 알아요. 고랭이들.
염소가 더 따뜻한 거게 또 솔직히 따뜻한 열성이.
바람 때문에도 아파요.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아픈 것은 뭐냐면, 바람의 특징은 뭐예요?
음,
돌아다닌다니까. 아픈데 몸이 여기 아파. 여기요, 대개요, 어르신들이 아파도 온대. 그럼 어디가 아프냐? 아이, 그게 말이요. 얘가 아픈데 어디가 아픈지를 모르겠단 말이요?
음,
이해가 안 되죠?
예.
그런 분들이 많다니까. 이게 이거요, 이것이.
바람.
독증 이동하면 일정하지 않다니까. 야, 그건 아픈지 탁 찍으라면 못 찍겠는 거예요. 있어. 기가 막힌 일이죠. 이게 있다니까. 있어. 이거 근로도 있고, 실제로 저는 볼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는. 바람 때문에 온단 말이에요.
자, 습이 많은 데 오는 거예요. 이거는 습이 많은 것은 다 그때요. 고정적이라고 했죠. 음습 아니에요. 습의 특징. 넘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왕이면 물가에 살지 말라는 얘기가 그거예요. 이것 때문에 문제 온다니까.
그래도 못 가잖아. 동네는.
안 그래, 안 그래.
방 없어?
응.
몇 발 없어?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돼. 이제 우리 정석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쪽에 사시기 때문에 그걸 아실 거예요.
우리 집에 몇 발 있어.
그거를. 느끼세요. 저수지 있고 다 물 한 개 보고 사는 게 아니라니까. 거기는 친구를 한 놈을 그리 보내. 물가에 저수지에다 집을 지어줘갖고 네가 가려고 살아라 보내. 꼬셔갖고.
예.
그럼 나는 친구 그 집에 가서 한 번씩 보고 오면 돼. 물안개.
이렇게 놀러 갔다.
내가 가면 안 돼. 그러니까 뭐 친구 사보면 돼. 그런 사람들은.
그래.
에이, 우리 용주씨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laughs> 자, 열비. 열이 나면 제일 아픈 거예요. 열의 특징이 뭐였어? 이게 특징이 우리 통풍 같은 거 있잖아요. 손가락이 시골에서 이게 많이 쓰면은 붉어진다니까.
부어요, 부어.
왜?
붉어져.
열의 특징은 팽창이에요.
팽창.
팽창. 너무 많이 쓰면 이것이 과하게 견디지 못하고 지가 살라고 열을 발생을 시켜요. 그러니까 마디가 붉어져.
네.
그게 풍이에요.
뭐,
나중에 이것이 막 아파요.
그죠. 응. 이런 데도 아파.
자, 현대의학 쪽에서는 어떻게 이거를 설명을 하냐면, 우리가 단백질을 소화시키는 과정에서 질소산화물이 생겨요.
예.
있어.
이것이 암모늄, 요산이라고 하죠. 오줌으로 빠져나가 보면 좋은데 다 못 빠져나가고 이것이 몸에 침착이 돼요. 근데 이것이 근육 사이에 있는 게 아니라 해필이면 사지 말단으로 가는 거예요. 손가락 끝에 이런 데가 쌓이는 거예요. 발가락 끝에.
맞아요.
그래갖고 여러분이 현미경으로 보면 그 유리섬유처럼 삐죽삐죽해요. 그래갖고 여러분이 이제 마디를 그름 쑤시니까 얼마나 아파. 오죽하면 뭐예요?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풍이에요. 바람만 스쳐도 아프고.
쏙쏙쏙 아려요.
미쳐버려.
음.
약 먹으면 바로 나서버려.
근데 나서 많이 나섰어.
맥비, 이제 맥이 멈추다. 이런 경우는 뭐냐면 음식 먹고 체했다고 하죠.
음.
그거는 음식이 체하지 않아요. 생각해보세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위라고 하는 것은 이 가죽 주머니다니까? 음식을 먹으면 그거 어디가 걸려갖고 있어.
음.
걸려 있을 데가 없어.
그렇지.
네, 걸릴 수가 없어. 근데 깜깜하게 아프단 말이야. 왜? 기가 못 통하고 기가 걸려 있는 거야. 기를 소통시켜야 돼. 그래서 어때요? 딱 기가 소통되면서 끄 하고 틀으면 한번 촥 하면 그냥 풀리는 거예요. 풀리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히면 우리는 뭐 하자겠어요? 아, 따주라니까요. 따줘.
가지고.
생각이 안 나면 안 돼. 바로 언제든지 따주게 해야 돼요. 따주게.
전번에 그 제주도 갔잖아요, 우리가. 이란 선생님하고. 근데 저도 아는 분이에요, 그분은. 이제 이 영광에서 식당을 하신 분인데, 또 버스로 공항에서 시간이 좀 남은다고, 이제 스님이 이렇게 가이드를 해가지고 이제 좀 이렇게 안내하면서 이렇게 돌아, 조금 돌아, 이제. 식당 시간 맞추려고. 그러면 한 사람이 지금 어디 화장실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막 올라오는 게 기가 이렇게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식은땀이 질질 흘리고 있는 거예요, 앞쪽에서.
음.
그래서 침 놔줬어. 진정이 돼서 좀 돌았어요. 근데 이제 침을 쓰지 못할 것 같으면 무조건 따주란 말이에요. 근데 자, 기가 걸려갖고 식은땀 나고 얼굴이 떨어져갖고 식은땀 줄줄 흘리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따주라고.
무조건 어디서부터? 위에부터.
음.
100회 아무데나 조사. 생각이 나면 그 다음에 풍기양선 이렇게, 그 다음에 손가락 끝을 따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좀 주물러줘 따고 나서. 얘만하면 다 살립니다.
음.
자, 근비. 이제 근육이 땡기고 쑤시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등산하거나 이렇게 무리하면 어때요? 무릎이 다 단단해지죠. 근데 실제로 이게 근육에 문제가 오면요, 딱 숨하면 저기 딱 굳어가지고요, 수도비 협조가 있어요.
아프게.
그럴 때도 쑤셔. 그럴 때도 피를 내면 산다 그래. 다 들었잖아, 그런 말을.
쥐나면서.
응, 그럴 때도. 기육이 오는 거예요. 기육에도. 그러니까 이제 기육이라는 게 살집이에요. 근육하고는 참 이것이 설명이 좀 애매하죠. 몸이 겉에는 보면 바싹 말랐는데 살집이 없는데 딱 옷을 벗어놓으면 딱 있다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설명할까? 그래요. 피부에도 오는 거예요. 피부에도. 피부가 이렇게 감각이 무디고 그래. 아, 이거 아픈데. 뼈 쑤시는 거야, 우리가. 근데 지금쯤은 다 해봤다. 하 박사님 빼놓고는 다 경험하죠. 미란 선생님도 뭐 경험 안 해봤지?
허박사 왜 그러는데 이거 아니요?
이 나이 때 아직 아니다.
뭐?
아니요. 안 아파?
소파 앉아서 뭐 무릎에 바람 드는, 아이씨.
안 아파?
요새는 아니고 등 쪽으로 바람이 느껴진다.
아니, 괜찮던데, 아직?
피부.
추운데도 시원해 거기가.
아이.
<laughs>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등이 같은데?
등에 바람.
아직은?
시원해요 거기가.
우와,
이게 비증이 오장으로도 나타나고 심장, 간비 다 나타나요.
이요.
비장, 폐, 콩팥, 연비는 땡기면서 오는 거, 음비, 음사르는 거, 비기, 원비, 혈비, 흉비, 장비, 토비. 학습풍은 말 그대로 통풍이에요. 이렇게 불러가고. 자,
모든 날
그러니까 이 비증이라는 게 어디든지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기가 안 통하면 문제다. 이게.
그게 없어.
이제 이 공부를 우리가 이 비증을 뭔가 통하게 해주는 약을 공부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좀 쉬었다가 20분 해보시게.
통, 통, 통.